방탄소년단 BTS의 정국이 2주 연속으로 멜론 주간 인기상에서 1위를 차지하여 빛냈습니다. 정국은 국내 주요 음원 플랫폼인 멜론에서 진행된 주간 인기상 탑 20에서 솔로 싱글 3D로 1위를 차지했습니다. 정국은 10월 2주차 멜론 주간 인기상 탑 20에서 투표 점수 44.2점과 주간 차트 점수 27.0점을 합산하여 총 71.2점을 획득하여 1위에 올랐습니다. 이로써 정국은 지난 10월 1주차에 이어 2주 연속으로 1위를 차지하며 기록을 경신했습니다. 이전에 정국은 첫 번째 솔로 싱글 Seven, Seven로 4주 연속 1위를 차지하고 자작곡 Still With You, Still With You로 한 차례 1위를 차지하여 멜론 주간 인기상에서 5연속으로 수상했으며, 정국은 3D를 포함하여 총 7회의 멜론 주간 인기상을 수상하며 탁월한 음악적 업적을 보였습니다. 이로써 올해 네 번째 명예 졸업을 달성했습니다.